음. 안녕하세요. 저는 아시다시피 에티오피아를 여행하고 왔습니다. 에티오피아 여행은 편안한 여행은 아니었지만 정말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할 경험을 저한테 주었습니다. 화산, 달롤지형, 그리고 소금산, 뛰어다니는 품바, 가젤, 날아다니는 플라멩고, 이 모든 것들이 생생하고 굉장히 값진 경험이었지만 그래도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에티오피아 부족과의 만남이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제가 거기에서 느낀 점, 받은 충격, 생각한 거, 이런 거를 어떻게 하면 영상에 잘 담아낼 수 있을까? 맨날 뭐 이렇게 어디 다닐 때도 무시를, 무, 모르시지? <laughs> 맨날 어디 다닐 때도 하마를 하마를 무르시 무르시 어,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이러면서 다녔거든요. 그러다가 결론을 낸 게 나레이션으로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. 그곳에서는 자유롭게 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거든요. 왜냐하면 마을에 딱 도착을 하면 사람들이 막 몰려옵니다. 뭐 우리가 가진 카메라가 신기해서 나랑 사진을 찍고 싶어서 전혀 아닙니다. 돈을 벌려고 해요. 왜냐하면 사진을 한번 찍을 때마다 오비르씩 줘야 하기 때문이에요. 사진을 찍지 않으면 돈을 못 버니까 무조건 사진을 찍자고 덤벼듭니다. <laughs> 그게 이제 뭐 다 찍어도 포기하지 않아요. 계속 사진을 찍자고 달려들 거예요. 그들의 문화를 함께 즐겨보는 그런 만남, 그들의 삶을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거나 그럴 수 있지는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자유롭게 뭐 설명을 하거나 말을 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. 사실 제가 생각한 부족의 투어는 이런 거였어요. 그들의 삶을 약간 훔쳐보기도 하고 그들이 하는 전통 의식 같은 걸 같이 해보기도 하고 그런 거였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. 그게 뭐 아무리 많이 찍어도 계속 바래요. <laughs> 그리고 또 바라는 게 비누? 네, 비누를 들었을 때는 굉장히 충격이었어요. 제가 가지고 있던 신발도 달라고 그랬었고요. 네, 그래서 저는 줄 게 없어서 제 속옷을 좀 챙겨서 줬답니다. <laughs> 에티오피아 부족과의 만남이 제가 상상했던 그대로는 아니었지만 그들과의 만남은 굉장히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. 그냥 책에서 보거나 인터넷에서 보거나 티비에서 보는 그런 충격과는 다른 부분인 것 같아요. 실제로 접시를 입술에 낀 무르시 부족을 본다는 것, 그리고 실제로 채찍질을 당해서 엄청난 상처가 난 하마르 부족의 등을 본다는 것? 그런 것들은 굉장한 시-, 충격이었어요. 실제로 무르시 부족의 그 접시를 빼고 끼는 걸 봤는데 이렇게 계속 쳐다볼 수 없겠더라고요. 네. 그런 부족의 문화가 있다고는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정말 살아가는지는 몰랐어요. 아직까지도 실제 할지는 몰랐어요. 호주의 뭐 부족 같은 경우도 그런 그냥 행사할 때만 입고 뭐 이렇게 춤추다가 평상시에는 뭐 좋은 차 끌고 다니고 그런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. 근데 에티오피아의 부족은 레알이었습니다. 진짜 말 그대로 레알. <gasps> 네, 그냥 거짓이 없는 그들의 삶이었어요. 사실은 조금 거짓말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들에게는 가혹해 보이는 문화였습니다. 많은 부족이 좋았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족은 다스타치 부족이었습니다. 다스타치 부족은 저와 같이 춤을 춘 부족인데요. 사실 다스타치 부족은 그렇게 뚜렷한 특징이 있는 건 아니었어요. 뭐 하마르 부족처럼 특별한 성인식을 한다거나, 그리고 무르시 부족처럼 이렇게 뭐 입술에다가 접시를 끼거나 그런 부족은 아니었어요. 사실 다른 부족들은 사진 찍기 급급했거든요. 그런데 매번 사진 찍을 사람을 고르고 사진 찍고 돈을 주고 하는 그 일련의 과정이 굉장히 씁쓸하게 느껴졌었어요. 굉장히 지쳐 있었어요. 아, 뭐랄까, 뭐 사진을 찍고 돈을 내는 것은 당연한데 그 사람들도 먹고 살아야 하니까, 아, 이렇게 매번 부족을 만날 때마다 해야 되나? 아, 이러려고 온 게 아닌데, 내가 생각한 건 이런 게 아닌데 라고 생각할 때쯤 다스타치 부족을 만났습니다. 저희가 그 부족들에게 제안을 했습니다. 우리가 얼마만큼 사 돈을 줄 테니 너희가 나눠 가지고 우리가 자유롭게 사진을 찍을 수 있게끔 해달라. 그랬는데 그게 통했어요. 이 제안이 유일하게 통한 부족이었습니다. 그래서 아무 경계 없이 노래 부르고 춤추기 시작했어요. 같이 춤추고 노래하고 껴안고 포옹하고 만지고 그런 것들이 아, 제- 내가 진짜 이러려고 이 부족들을 만나러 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 부족은 굉장히 이렇게 결속이 있는 서로 믿는 그런 분위기였거든요. 아, 우리 부족장이 이렇게 돈을 받으면 나, 나에게도 나눠주겠구나. 그래서 그렇게 부족장한테 돈을 주고 나서는 제가 마음대로 편안하게 사진을 찍을 수 있었답니다. 같이 춤도 췄고요. 노래도 불렀어요. 그럼 저랑 같이 에티오피아 부족을 보러 가실래요?